위장질환.
절대로 포기하지 마! 주제로 얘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자, 원장님, 아까 전에 밥 먹고 바로 누우면은 뭐 역류성 식도염이라든지 소화불량 이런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왜 밥 먹고 바로 누우면 안 되는지 옛날 어르신들은 밥 먹고 바로 누우면 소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어, 예. 그렇죠. 이게 우리가 밥 먹고 바로 눕는 습관들은 위장병이 아주 안 좋아요, 사실은. 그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식사를 하면은 그것이 소화액이 분비되고 위장이 막 움직이면서 그거를 십이지장 소장 쪽으로 보내줘야, 빨리 보내줘야 되거든요.
그래요? 네.
그러면 밥 먹고 바로 주무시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음식물이 소-, 위장에 오래 남게 돼요. 오래 남아있게 돼서 빨리빨리 밑으로 못 내보내니까 오래 남게 되면, 어, 거기서 자꾸 가스가 생기게 돼요.
아. 아, 가스.
예.
네.
그래서 그 가스가 점점 차게 되면 그 가스압을 못 이기고 이것이 위장에 분문이라고 있는데 위장하고 식도하고 연결해 준 부분을 한방에서는 분문이라 그래요.
네.
이 가스하고 산이 자꾸 이 분문을, 어, 자극을 주면서 이 분문이 자꾸 헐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어, 그 가스하고 산이 괄약근을 뚫고 식도로 올라오게 되는데 산이 엄청 강산이에요.
아. 음.
위장은 충분히 그 산을 견딜 수 있을 만큼 질긴 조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영향이 안 되는데 식도는 음식이 통과하는 관이에요.
네.
얇은 관. 그래서 조그만한 산이 올라와도 바로 붓게끔 돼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그게 바로 역류성 식도염이에요.
아.
그러니까는 식사하고 바로 눕는 습관들은 음, 역류할 수 있는, 왜냐면은 이렇게 우리가 앉아 있으면은 음식이 들어가도 밑에 하중에 의해서 밑에 고이게 되잖아요.
네.
바로 주무시면은 거꾸로 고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아, 네.
거꾸로 고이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분문을 자극, 자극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산이. 그래서 이 괄약근이 자꾸 자극돼서 뚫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역류하게 되는 거예요.
음. 하, 그래도 이 밥만 먹으면 어찌나 잠이 오는지 여러분들도 힘드시죠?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는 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증상이 처음엔 가벼워서 가끔 오고 증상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의외로 역류성 식도염에 고생하신 분들은 이거보다 괴로운 게 없는 것처럼 말씀하세요.
네. 아, 그래요?
제가 오시는 환자들 분들 보면 역류성 식도염을 다 몇 년씩 앓으신 분들이 오시는데 너무 괴롭다 그래요.
어, 괴롭다고요?
예, 먹으려면은 내 먹은 게 넘어가야 되는데 안 넘어가서 여기서 다 걸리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음. 아, 아파가지고.
예, 아픈 것보다도 이물감이에요.
네.
목에 뭐가 걸린 느낌이에요.
아.
왜냐면 식도가 부어서 좁아지니까 이게 안, 안 내려가는 거예요.
네. 아, 어떡해요.
빨리빨리. 그러니 여기에 걸린 느낌이 나니 음식을 먹어도 재미가 없게 되고 자꾸 불편감이 생기는 거죠.
<gasps> 네.
거기다가 이 산의 자극 때문에 여기 자꾸 화끈화끈거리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는 그, 그런 불편감을 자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예.
아.
왜냐면 양방에서 이 역류성 식도염에 사용하는 약들이 뭐냐면 이제 제산제거든요. 그다음에 위장운동 강화제, 뭐 소화제 이 정도인데, 어, 그것이 산을 제거해서 그 역류할 때 산만 제거해서 여기에 식도에 자극만 주지 말라는 거기 때문에 맨 처음에는 산이 안 올라오니까 식도에 자극이 없어서 낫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실제적으로 요 약을 끊으면은 어, 올라오는 역류가 되는 근본적인 치료가 안 되니까 또 역류가 된단 말이에요.
그쵸.
예. 그래서 또 그거를 반복하게 돼요.
아.
예. 근본적인 치료가 안 돼서 그런 건데, 이게 실질적으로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하려면은 위장 자체를 치료해 줘야 되거든요.
네.
위장 자체, 그 아까 어, 음식 찌꺼기들 있죠?
음. 네.
빨리빨리 소화 안 돼서 남은 음식 찌꺼기들은 어, 우리 한방에서 담이라는 게 돼버려요.
네.
그 담이 위장벽, 장벽을 뚫고 들어가서 외벽에 쌓이게 되면은 위하고 장이 뻣뻣하게 굳어져 버리거든요.
아. 네.
뻣뻣하게 굳어져 버리니까 우리 음식이 들어왔을 때 빨리빨리 움직여서 소화를 시켜줘야 되는데 이 소화시키는 능력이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 되면 가스가 많이 차게 되고, 이런 그 가스가 자꾸 역류하면서 산하고 같이 올라오면서 식도에 자극을 주고 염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위장을 고쳐야 되겠어요? 식도를 고쳐야 되겠어요?
위장을 고쳐야죠.
위장을 고쳐야 되겠죠. 근본적인 치료를 하려면은.
네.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하려면은 위장 자체를 고쳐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네요.
예, 그거를 우리가 간과했기 때문에 위장 자체가 치료가 안 되는 거고, 어, 두 번째 우리가 이제 임상을 하면서 아는 건데, 이 역류성 식도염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의외로 협심증의 증상을 갖고 있는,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협심증은 심장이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이 심장 때문에 온다는 걸 알았어요. 또.
아, 그래요?
예, 우리가 잘 못, 어, 잘 알지 못하는 이런 상식인데, 아, 가슴이 답답하고 막 숨이 차고 가슴이 뻐근해지고 등까지 뻐근해지거든요.
네.
요런 현상과 함께 역류성 식도염이 같이 와버려요. 증상이.
아.
목이물감이나 이런 것들이.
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했는데, 어, 어떤 케이스는 안 낫는다 이거예요. 그게 조사를 해보니까는 바로 이 증상을 함께 가진 사람들이 안 낫더라 이거예요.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가 이 협심증에 해당하는 어떤 이런 약을, 심장을 치료하는 약을 같이 썼어요.
음.
그랬더니 이 역류성 식도염이 낫더라 이거예요.
어, 신기하네요.
그래서 아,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이 그 위장 자체에서 병이 아니라 위장하고 심장하고 연계돼서 오는 질환이라는 걸 알았어요.
어, 이거 정말 새로운 상식이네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들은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할 때 꼭 심장을 같이 치료해줘요.
아, 그럼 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상식이 또 있을까요?
그렇죠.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우리가 또 잘 모르는 상식은 뭐냐면요. 어, 우리가 저염식을 하잖아요. 건강을 위해서. 그 하여튼 몇 년 전서부터 트렌드가 돼갖고 소금을 적게 먹어라, 아, 설탕을 적게 먹어라 했고 아주 정말 싱겁게 먹어요. 근데 이제 다른 쪽에 그것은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 사실 그게 위장질환을 일으켜요.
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제 소화액 분비를 하잖아요.
네.
그 소화액 분비를 하는데 가장 필요한 게 나트륨이에요.
아, 나트륨이요?
예, 나트륨이 없으면 소화액이 안 만들어져요.
오. 오, 신기하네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나트륨을 해서 염분을 섭취를 해줘야지 실제로 소화액이 분비가 되면서 소화가 잘 되는데, 이게 저염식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소화액 분비가 안 되면서 음식물이 오래 위장에 남게 돼요.
네.
그래서 아까 같은 아, 역류성 식도염을 일으킬 수 있는 환경이 다시 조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다른 원인은 없는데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는 분들이 있어요.
아. 네.
그게 의외로 저염식을 오래 했던 분들이 그런 병이 생기더라 이거예요.
아, 네, 이렇게 역류성 식도염이 왜 위험한지 그리고 기억해야 할 상식까지도 한번 짚어봤습니다.